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전자공학부에 근무하는 한동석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탑승자 모니터링을 위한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탑승자 모니터링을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이 운전자의 졸음운전이라든지 운전에 방해가 되는 행동을 하는 것을 찾는 시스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시스템들은 다음과 같이 영상 처리 기법을 통해서 어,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기본적으로는 Haar Cascade Detection이라는 방식을 이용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여러 가지 막대기가 영상 전체를 스캔하면서 얼굴과 가장 매칭되는 부분을 찾는 것이 이제 Haar Cascade Detection이라고 하는 방식이 되는데요. 이 방식은 약 십팔만 개의 Haar feature라고 하는 막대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 위쪽 그림에 있는 것처럼 눈썹과 눈썹이 아닌 부분, 코와 아닌 부분들을 잘 구분하는 저 막대를 보면은 저 막대 흰색 속에 있는 그림들의 value와 검정색의 value들을 서로 차이를 구하면은 그 차가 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사람의 얼굴을 찾게 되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그림처럼 뺨 위에 막대가 있게 되면은 검정색 박스와 흰색 박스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 얼굴을 못 찾아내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사람 얼굴을 찾아내는데 중요한 막대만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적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것을 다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약 육천 개 정도의 Haar feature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게 되는데, 첫 번째 단계에 필요한 것 몇 개를 사용해서 여기 통과하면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형태로 해서 사람의 얼굴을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그리고 사람 얼굴을 찾아내게 되면 눈을 찾아내게 되고, 눈을 찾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edge detection이라는 방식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눈의 가로와 세로축의 비를 통해서 혹시 졸음운전을 하는지 하는 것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되면은 눈동자를 찾아야 되는데, 이 눈동자를 찾는 방법은 눈의 외곽선 정보를 통해서 동일한 크기의 원을 그리게 됩니다. 이러한 원을 눈의 외곽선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중앙 오버랩되는 부분을 찾게 되는데, 저 오버랩되는 부분을 눈동자의 초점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의 단점은 얼굴을 회전시킨다든지 그리고 눈을 깜빡인다든지 하였을 때 제대로 찾지 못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인공지능 기법을 적용하게 되는데요. 입력 영상이 들어오게 되면은 먼저 얼굴을 찾게 됩니다. 그 저희들이 적용한 방법은 Single Shot Detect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법을 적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얼굴을 찾게 되면은 얼굴에 있는 특징점, 랜드마크라고 하는 것을 찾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동자가 어디를 주시를 하는지 gaze estimation이라고 하는 방식을 어, 적용을 하게 됩니다. 먼저 얼굴을 찾기 위해서는 single shot detector라고 하는 방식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얼굴을 찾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먼저 region of interest라고 하는 사람의 얼굴이 존재하는 대강의 영역을 먼저 찾게 되고 그 다음 single shot detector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법을 통해서 얼굴 영역을 정확하게 찾게 되고요. 그리고 매번 얼굴을 찾는 것은 계산상으로 문제가 계산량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얼굴을 추적하는 tracking 알고리즘을 같이 적용을 하게 됩니다. 이 그림은 초기에 운전자가 어, 저희들은 일반적인 상황을 고려하기 위해서 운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얼굴을 찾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 운전자의 얼굴이 가장 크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운전자가 있는 쪽에 어, 영역, region of interest를 찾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인공지능 기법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운전자 얼굴의 위치를 찾게 되는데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dataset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저희들이 기존에 있던 dataset에서 얼굴을 돌려가면서 가상의 dataset을 만들고 여기에 저희들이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single shot detector에 저희들만의 기법을 적용해서 기존 시스템보다는 변수가 십분의 일로 줄어든 아키텍처를 개발하고 이것을 통해서 약 계산량이 이십오분의 일로 줄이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resolution이 높은 일반적인 얼굴이 되고 오른쪽은 그 resolution을 많이 줄인 영상이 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사람의 얼굴이 돌아가든지 어떤 위치, 위치에 있든지 사람의 얼굴을 잘 찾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esolution을 줄이면 장점이 계산량을 줄일 뿐더러 사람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의 얼굴을 매 프레임마다 찾는 것보다는 tracking 기법을 적용하면 훨씬 계산량이 줄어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tracking 기법을 적용하고 나서 전체 계산량을 칠십팔 퍼센트로 줄이는 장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얼굴을 찾게 되면 랜드마크를 찾게 되는데요. 이 landmark detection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방식은 다음과 같이 사람의 얼굴을 움직이게 되면 여기에 따라서 얼굴의 랜드마크를 제대로 찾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역시 data augmentation이라고 하는 기법을 통해서 저희들이 많은 데이터베이스를 확보를 하게 되고요. 이 방식을 적용하였더니만 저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사람의 얼굴을 회전하더라도 얼굴의 랜드마크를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법을 저희들이 얼굴을 찾게 되고 랜드마크를 찾게 되면 얼굴이 어떤 방향을 주시하느냐 하는 head pose를 찾아야 되는데 head pose를 찾는 방법은 투디 영상에서부터 다음과 같은 쓰리디 영상 포지션을 찾아내는 world coordinate라고 하는 것을 적용하게 되면 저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코의 화살표를 통해서 어떤 부분을 얼굴이 주시하고 있는지 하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는 눈동자의 그 주시 방향을 찾게 되는데, 이 부분을 위해서 역시 눈동자와 관련된 데이터베이스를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저희들이 만들어내게 되고요. 이 만들어낸 눈동자 정보에서부터 ground truth를 만들게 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Stacked Hourglass Architecture라고 하는 것을 활용하였더니만 매우 좋은 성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Stacked Hourglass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사람의 관절 포인트를 찾아내는데 가장 적합한 아키텍처라고 알려져 있는데 눈동자의 주시 방향을 찾을 때 매우 유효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또 고려한 것 중에 하나는 어, 사람의 얼굴을 찾아내게 되면 운전자의 감정을 찾아내어서 이 운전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위험 운전을 할 가능성이 있는지 하는 것을 찾고자 하였고요. 저희들이 판단한 얼굴의 감정은 다음과 같은 여섯 가지 감정을 찾아내는 것을 어, 개발하였습니다. 어, 저희들이 개발한 아키텍처는 Customized 브이지지 십구이라고 하는 아키텍처를 개발하고 이것은 오리지널 브이지지에 비해서 validation accuracy가 향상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장점은 기존에 필요한 training time 관점에서 이 시간이 십분의 일 정도로 줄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계산량은 많이 줄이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알고리즘을 개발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지금까지 적용된 내용을 통합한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사람의 감정 그리고 얼굴의 주시 방향, 눈동자의 방향을 알려주게 되지요. 그리고 이제 눈동자의 방향을 알았다면 이 눈동자의 주시 방향으로 어떤 물체를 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이 부분은 Reinforcement Learning이라고 하는 딥러닝 아키텍처를 적용해서 일반적인 상황, 그리고 취식하는 상황, 전화를 받는 상황, 그리고 담배를 피우는 상황을 검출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다양한 그림을 다음과 같이 합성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고요. 어, 이 결과가 이 전체적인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던 내용들을 다 통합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눈동자 주시하는 방향 그리고 head pose를 통해서 눈이 감기고 있다는 것을 보아서 sleeping 상황을 찾아내게 되고, 그리고 하품을 하고 있는 상황을 찾아내게 되고요. 그리고 담배를 피우는 이런 상황들을 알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개발한 딥러닝 아키텍처를 embedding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Jetson 티엑스 투 보드와 Jetson Xavier 보드를 활용해서 이것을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 물론 피씨에 적용한 경우에도 같이 활용을 해 보았는데요. 저희들이 최종 적용한 시스템은 Jetson 티엑스 투 보드에 적용을 하고 어, 최종 결과는 약 일 초에 십육 프레임 정도의 영상을 처리할 수 있는 정도의 성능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써 저희들이 개발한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법을 통해서 각각 운전자가 어떤 방향을 주시하고 운전에 방해가 되는 행동을 하는지 하는 것을 정확하게 검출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계산량을 많이 줄여서 embedded 보드에 실용할 수 있는 아키텍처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얼굴의 표정을 통해서 사람의 기분을 찾아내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응용에도 활용이 될 수 있고 또 특히 운전과 관련된 대부분의 응용에 활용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